어, 사도행전 십삼 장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죠. 그건 뭐냐면 일 차 전도여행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세 번에 걸친 전도여행이 나오는데, 그러면 일 차가 뭐고 이 차가 뭐고 삼 차가 뭐냐. 그것은 이제 안디옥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기독교 역사상 최초로 선교사로 파송이 돼요. 그 교회에서 목회를 하다가 예루살렘의 교회에 의하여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를 지도자로 보내가지고 세워진 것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바나바가 목회를 하다가 다소 땅에, 고향 땅에 들어가 있는 바울을 직접 데리고 와서 같이 목회를 해요. 그제 우리나라 현재 상황에서는 그런 경우는 이제 종신으로 목회를 하는 법인데, 이때 상황은 어, 자기가 목회하던 그 교회를 그 교회에 의해서 파송을 받는 아주 특이한 경우인데, 사실은 이게 특이한 게 아니고 그럴 수 있는 것이고 그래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이제 그 안디옥 교회에 의하여 파송을 받는데, 이것이 그 유명한 일 차 전도 여행입니다. 왜 일 차가 뭐고 이 차가 뭐고 삼 차가 뭐냐. 파송됐다가 다시 돌아와요. 그래가지고 보고합니다. 그럼 일 차 끝났다. 그리고 거기서 있다가 또 두 번째로 나갔다가 들어와요. 그러면 이거 이 차. 이런 식으로 해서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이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고, 사도행전의 마지막은 이제 로마로 바울이 압송돼 가는, 이제 형을 받기 위해서. 근데 이제 알고 봤더니 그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었던 것이죠. 훗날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자, 이 절 한번 보실랍니까? 이 절, 이 절. 자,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시작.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안디옥 교회에 여러 사람들이 세워냈어요. 안디옥 교회에 이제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이 사람들이 이제 리더로, 이 이름들이 일 절에 나오거든요. 이 사람들은 그냥 평범한 어떤 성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이들 중에 헤롯의 동생 마나엔도 있었으니까 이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했는가. 헤롯이 사도행전 십이 장에 죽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죽었던 왕인데, 그의 젖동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정도니까 이 복음이 원수의 턱 밑에까지 전파되는 것이죠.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세워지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기도하는 중에 성령께서 그들 가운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주님의 뜻이 계시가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바울을 사울을 따로 세워라. 이 직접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여기서 주목할 것은 내가 불러 시키는 이 일입니다. 여기서 내가 누구냐면 주체가 성령이세요. 하나님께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은 특별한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하여 내가 두 사람을 뽑아서 보내야겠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나바와 사울이다. 성령님께서 직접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교회에 직접 간섭하시고 통치하시고 역사하시는 정말로 당연한 일이고 응당 당연한 일인데 오늘 우리에게 이 이야기가 놀랍게 들리고 새삼스럽게 들리는 이유는 한마디로 이 시대에 성령의 역사가 교회에 그만큼 약화되어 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교회의 능력, 교회의 주권, 교회의 생명은 어디에 있는가 하면은 성령님께 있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두 사람을 따로 세우라 그렇게 친히 말씀하신 것도 놀랍고, 그리고 그것에 따라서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이 초대교회 성도들도 놀라운 거예요. 제가 목회를 하는 목사인데 여기 오늘 대부분 목사님들이 나와 계시는데 우리 목사, 목회직을 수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흔히 주의 종이다, 사역자다, 목사들이다 그렇게 지칭받는 우리들에게 정말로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영적으로 메마르기 쉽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하느라고 다른 사람의 영혼을 살피느라고 이렇게 메마른 자가 많다는 거예요. 의사들이 감기가 안 떨어진다는 거 아세요? 의사들이, 내과 의사들이, 가정의학과 의사들이 감기가 안 떨어져요. 감기를 달고 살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의사들이 계속 환자들이, 감기 환자들이 몰려드니까 그 바이러스에서 이게 한시도 노출 안 된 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의사들이 당뇨 환자들이 많다는 거 아세요? 의사들이 당뇨가 뭔지 알죠? 당뇨약 지어주죠? 근데 본인들이 당뇨가 많아요. 왜 그러냐? 운동할 시간이 없어. 맨날 앉아서 진료보고 이론으로는 빠삭하지요. 다른 사람 병 고친다고 약도 잘 지어주고 뭐 운동하셔야 됩니다. 선생님 이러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뭐 말이야 잘하지. 근데 자기가 운동을 못해요.
그러면 여지 없는 거예요. 천하장사 없어요. 여러분, 의사라고 병 안 듭니까? 의사라고 병이 차별해서 돌아옵니까? 천하장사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인 거예요. 저나 제가 정말로 주의할 것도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 어디 뭐 집회 다닌다, 뭐 한다, 뭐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영혼이 메말라 버리면 이게 이기적인 게 아니고 우리가 살아야 성도들이 영적으로 풍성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메말라 버리는 거예요. 메말라 버려. 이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사역자들이 엎드려 기도하는 시간을 절대로 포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뜩이나 일이 많으니까 다른 사람들 신경 쓰고 전화하고 맨날 그렇게 하느라고 영적으로 메마르지 아니하도록, 그러니까는 일을 하다 보면 영적으로 죽어가요. 기도가 점점 약해져. 기도 소리가 점점 힘이 없어져. 그래가지고 피곤하니까 이제 기도에서 엎드려 지쳐 자고. 어느 교회에 갔더니 그, 그런 이야기를 하더만요. 그 교회도 이제 그런 걸 심각하게 안 거예요. 그래서 주의 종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는 오전에 한두 시간씩 이제 사역을 중지하고 기도하는 거, 그걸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면 이제 막 기도부터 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하다 보니까 전부 졸고 앉아 있다는 거예요. 이제 지쳐가지고 새벽기도 갔다 와서 집에 갔다가 허덕거리고 와가지고 또 앉아서 또 기도하자니까 전부 또 며칠 지나니까 또 그래서 그것도 또 보통 일이 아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잘 살펴가지고 메마르지 아니하도록 심히 돌보고 신경 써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나중에 이제 막 정치하러 다닙니다. 정치하러 다니고 교회 정치, 세상 정치, 사람 만나고 또 뭐 정치인 만나고 다니고 그래가지고는 이제 하나님과 대면할 시간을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시간은 점점 사라지고 사람 만나는 시간만 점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이게 마귀가 막 속이는 거예요. 마귀가 끌고 다녀요, 막. 그래가지고 나중에 영적으로 확 메말라가지고 벌써 기름 부음이 없지요. 벌써 달라요. 벌써 설교할 때 벌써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달라진다고요. 지금 누구한테 하는 말이냐? 내 자신한테 하는 말이에요. 이렇게 잘 알고 있잖아요. 의사가 병에 대해서 잘 알듯이 이론으로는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위기지 이거 절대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끌려가지를. 여기서 끊어버려야 돼. 그걸 끊을 수 있는 게 뭐냐? 금식과 기도다. 그래서 이들이 지금 금식하고 기도하는 중에 성령의 음성을 듣는 거죠. 그리고 두 사람을 안수하여 보내니라. 근데 그것을 뽑아 세울 때, 바울과 바나바를 뽑아 세울 때 주님의 의도가 뭐냐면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이라. 하나님의 일이에요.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속한 일을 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소명자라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위해서 선택받고 불러 모은 존재예요. 주님의 일을 하라고 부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일 하면 안 돼요. 사람의 양이 아니에요. 교인들은 자기 양을 만들려고 하는 목사들이 많아. 가지고 뭐 충성하라고 자기 말 듣게 만드는 그것이 마치 신앙인 양. 그렇지 않다니까요. 주님의 양이야. 주님의 속한 자들이고, 그러니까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교회에서 주의 일을 하도록 항상 방향과 목표를 분명하게 제시할 수 있어야 돼요. 이 땅의 목회자들이 저부터서 영광을 다 받아버리네요. 대접 다 받아버리고 교회에 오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생각해야 되는데 교회의 지도자들을 바라보느라고 하나님을 못 보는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지 아니하도록 누가 시키는 일을 위해서 택함 받았다고요? 주님이 시키고 시키는 일, 주님이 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주님의 일을 해야 시끄럽지 않아요. 사람의 일을 하니까 시끄러운 거예요. 베드로에게 주님이 십자가의 길을 막자 뭐라고 하셨냐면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여기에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교회에 와서 멀쩡하게 일하지요. 남이 볼 때는 다 주님의 일을 하고 하지. 근데 자기는 지금 사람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들이 너무 많다 이거예요. 자기도 속고 남도 속이기 쉬워요. 자기가 속는데 남 속이기는 너무 쉽지. 근데 하나님은 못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그랬어요. 우리 모두가 이런 함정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굳게 서야 하겠습니다. 사울은, 바울은 이게 분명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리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사람에게는 전부 한 가지씩 있는 거예요. 공평하게. 그건 뭐냐? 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생명을 누구를 위해 드릴고 무엇을 위해서 드릴고, 애국자는 나라를 위해서 드리는 거예요. 독립투사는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던지는 거예요. 경제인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그걸 던지는 거예요. 학자는 연구하기 위하여 그 어떤 것들을 인류사의 업적을 남기기 위하여 그것을 발견하고 그것을 연구하기 위하여 자기의 전부를 거는 거예요. 우리 성도들 믿는 자들은 모름지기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무엇을 위해서 가꾸고 아끼고 있다가 내놔야 되느냐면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하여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위하여 주님께서 요구하시면 드릴 수 있어야 한다.
이게 참 무섭고도 비장한 이야기지만은 어차피 가는 생명이라면 다 쓰고 가야 된다. 에너지를 다 쓰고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우리 중에 누구도 그런 사람이 있다, 없다. 무슨 말이냐? 자기를 위해 살거나 자기를 위해 죽는 자가 없다. 예, 바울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렇다. 우리는 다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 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 당연한 이야기를 우리가 못하는 세상이 됐어요. 우리가 불러 세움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불러 세움받은 존재라는 거 한시도 잊지 말고, 이것이 흔들리면 목적이 흔들려 버리는 것이니까 마지막에 엉뚱한 곳에 도착한다는 걸 기억하고, 밥을 먹어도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길을 가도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몸을 내 몸 관리를 해도 누구를 위하여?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이렇게 가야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마침내 사 절부터 십사 장까지가 일 차 전도여행입니다. 일 차 전도여행이 시작되는 중에 이 십삼 장에서는 두 가지의 사건이 일어났어요. 두 가지의 사건. 그것이 뭐냐면 바로 구브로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거짓 선지자 마술사 바예수라는 사람이 그 지역을 혼란하게 하고 있었어요. 이를 만나가지고 이제 어떻게 바울이 행동하는지 봅시다. 구 절과 십 절이에요. 구 절과 십 절 시작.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 이 영권이야. 확 눌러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주목할 것, 중요한 건 아니지만은 하나 참고로 알아야 돼요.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 이제부터 사울이 바울로 본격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해요. 저도 이제 그런 표현을 흔히 썼는데 엄밀한 말에 의하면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것인데 뭐냐, 사울이 바울이 되었다. 이름을 개명한 것처럼 이제 마치 하나님의 일을 본격적으로 하면서 사울이었던 자가 바울로 이제 역사의 전면에 등장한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건 오해예요. 원래 사울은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뜻이 이제 이게 뭐냐면 사울은 유대식 이름이에요. 유대식 이름. 유대인 사이에서는 사울로 불렸어요. 그리고 바울이 로마의 시민권자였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식 이름이 바울이에요. 로마식 이름이 바울. 그래서 사울이라는 이름도 나쁜 이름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름이 나빠서 바로 야곱이 이스라엘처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이름을 바꿈으로 하나님께서 특별한 어떤, 어떤 일을 이루시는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사울은 유대식 이름, 기도한다, 간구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어, 로마식 이름, 국제적 이름이 바울, 그 이름은 작은 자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오해는 우리가 없어야 할 것이고, 이제 바울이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그의 이름을 바울이라고도 가졌다. 그런데 이제 이방인 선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안디옥교회에서 파송되면서 그의 이름이 바울로 전면에 등장하는 이유는 헬라 문화권에서 그가 가진 이름이 바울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서 등장하지 않는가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쨌든 거기서 거짓 선지자 마술사 바예수라는 어, 이를 만났습니다. 이 바예수라는 마술사를 만나가지고 바울이 엄하게 이야기를 하고 즉시로 영권을 가지고 행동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주를 퍼붓습니다. 이게 심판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십일 절이에요. 한번 보세요. 시작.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그냥 바울이 그대로 선포해버리니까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 네가 어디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사람들을 속여가지고 영적으로 이렇게 나쁜 짓을 하느냐 그렇게 하면서 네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전능하신 손이 너 위에 있어서 너를 심판하여 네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이게 보세요. 이 하나님의 종의 이 말이 얼마나 힘이 있고 메시지가 그대로 이루어졌는지, 얼마 동안 네가 해를 보지 못한다. 즉시 그렇게 돼버렸어요. 만약에 바울이 영원히 그렇게 되리라 그러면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지는 거죠. 우리가 주의 종은 그렇게 힘이 있어 그런 겁주는 소리만 하지 말고 바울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요. 바울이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그렇게 밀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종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지 자기 역할도 제대로 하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일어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겉모습만 보지 말고 그 안에 있는 내실, 그 속에 있는 진짜를 봐야 되는데 바울이 하나님께 얼마나 충성하는 종이었고 하나님이 바울을 얼마나 기뻐하는 종이었는가, 이걸 봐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튼 간에 이것 또한 누가 하신 일이냐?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이래가지고 소문이 안 나겠습니까? 정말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졌다. 그 마술사 바예수가 꼼짝 못하더라. 이러므로 복음이 증거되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할 세력은 없습니다. 우리가 부족해서 그렇지 전능하신 주의 이름을 대적할 이름도 없고 하나님께 맞서서 살아남거나 이기는 자도 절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그 성령의 역사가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주님과의 관계가 친밀하고 온전하여 복음 전하는데 우리가 남을 괴롭히고 저주하고 망하게 하는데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곳에 우리가 전능하신 이름을 힘입어 사용하여 복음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십삼 장 이하에 바울과 바나바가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서 이제 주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울이 유대인과 로마 시민권자와 회심하여 그리스도인이 되어 사도가 됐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유대 율법의 한계성을 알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아주 최적화된 인물이에요. 최적화된 인물, 국제 감각을 가진 인물, 가말리엘 밑에서 학문을 많이 한 헬라 문화를 경험한 사람. 그러니까 이방인 헬라 지역에 가서 복음 전하기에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어릴 적부터 유대 교육을 받은 사람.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도 율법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만나 성령을 받은 사람. 그러니까 이것이 삼박자가 딱 갖춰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성령께서 미리 예비하신 이방인을 위해서 복음 전하기로 준비된 최적화된 인물이다. 하나님의 역사는 한치의 오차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이 쓰시는 이유가 있다 이 말이죠. 자, 마지막 절, 우리 사십팔 절 마지막으로 읽고 마칩니다. 사십팔 절 시작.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제가 가끔 이 말씀을 언급을 했는데 이게 무서운 말입니다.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가 있다. 하나님의 예정하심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믿게 할 사람 어떻게든 믿는다 이 말이에요. 근데 우리 모르죠. 누가 그렇게 택했는지 버렸는지 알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때가 있든 없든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것뿐이에요. 이게 무서운 소리입니다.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여러분, 여기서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믿게 되는 것도. 이 말씀이 이들이 열심히 믿어서 영생을 얻은 게 아니고, 아셨죠? 이건 인본주의예요. 율법이에요. 신앙이 아니에요. 열심히 믿었기 때문에 영생을 얻은 게 아니고, 이 사람이 영생을 받아야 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속에 뭘 줬어요? 열심을 줬다. 또 열심만 갖고 됩니까? 모르면 안 되는 거죠. 누구를 붙여줬어요? 바울을 보내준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가 한 일은 하나도 없어요. 주님이 하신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른 것도 자기가 뭘 열심히 해가지고 눈에 띄어서 딱 받은, 눈에 띄어서 쓰인 게 아니라, 삭개오가 구원받지요? 뽕나무에 올라가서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리고의 그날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가 한 사람 있었던 거예요. 그가 삭개오예요. 그러니까 삭개오에게 그날 갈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거야. 갔는데 너무 많은 사람이 모여가지고 예수님 만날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 성령께서 그 마음에 막 감동을 줘가지고 체면이 문제가 아니야. 나는 예수님 꼭 만날 거야. 그런 마음을 주신 분이 누구냐? 성령이 하신 거다. 그래가지고 뽕나무에 올라간 거예요. 뽕나무에 올라갔는데 주님이 그냥 지나치면 무슨 필요가 있어요? 혼자 미친놈 되는 거죠. 뽕나무에 올라간다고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주님이 구원해 줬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거다. 바로 왕이 하나님을 그냥 대적한 게 아니에요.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했어요. 왜냐? 하나님이 바로를 악한 자로, 악한 조연으로 쓰려고 하는 거예요. 모세를 하나님이 당신의 능력의 지팡이로 쓰려고 부른 것뿐이라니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떤 자는 주의 일을 하는 자로, 어떤 자는 버림받은 자로, 어떤 자는 구원받을 자로, 우리는 함부로 말은 할 수 없지만 사실은 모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쓰실수록 무서운 거죠. 축복할수록 두려운 거죠. 예? 그렇잖아요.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주신 자도 여호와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다. 언젠가 우리에게 거두실 날이 와요. 그러면 아낌없이 쓰다가 모세처럼 가는 거죠. 미련을 둘 필요도 없어. 교만할 필요도 없어.
주님 앞에 쓰임받는 자로, 그것이 제일 큰 축복이다. 그렇게 여기고 오늘 하루도 겸손하게 하나님, 나를 어디에 쓰실랍니까? 나를 어디에 보내실랍니까? 나에게 무슨 일을 하려고 합니까? 주체가 하나님이에요. 이거 잊지 마시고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 오래도록 쓰임받는, 주님을 불편하게 해드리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주님이 기뻐하는 종들이 우리 모두가 되셔야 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지금 코로나 여파로 광고 하나 할게요. 저희 교회 아들남 세마스쿨이 있는데 원래 이번 토요일 날 모셔다가 학부모 설명회를 하는 날인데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담당하시는 목사님이 오후 세 시에 아들남 세마스쿨을 저희 교회의 채널을 통해서 유튜브로 방송을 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 보시고, 근데 우리 교회 등록 교인이어야 자녀들을 입학할 수 있으니까 참고로 보실 수 있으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 기도하실 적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로 부름받았습니다. 잊지 말게 해주십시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길을 가든지 서든지 죽든지 살든지 주님을 잊지 말게 하시고 주님 드러내는 주님의 도구 되게 하시고 주님의 종 되게 하여 주십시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드러내는 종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을 드러내는 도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악한 도구로 쓰이지 않게 하시고 선한 도구로 쓰여지게 하소서. 복음 전하는 도구, 생명을 살리는 도구, 하나님의 영광 드러내는 도구 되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은혜로소이다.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악의 도구로 사탄에게 내어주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취하시사 주님의 선한 손과 발, 주님의 막대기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함으로 이 일을 수행하게 하소서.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는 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영생의 도구, 생명의 도구, 구원의 도구가 될지언정 악의 도구 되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예수님을 오늘도 저희가 바라봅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십시오. 주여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 속한 자가 되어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입니다. 주님께 속한 자입니다. 주님의 영광 드러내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역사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심을 믿습니다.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가 있는데 영생을 주기로 작정된 자 가운데 저희들을 포함시켜 주셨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에게 내어준 자가 아니고 바로처럼 쓰임받지 않게 하시고 바울처럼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그 길은 험하고 십자가의 길일 것입니다. 주여, 살든지 죽든지 잠을 자든지 깨어있든지 이십사 시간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는 존재인지, 나의 진짜 주인은 누구인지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입니다. 우리는 사냥하라고 부른 사냥개이지 사냥하는 주인을 위해 충성하는 존재임을 잊지 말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능력이 나타나고 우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와도 그것은 주님이 하신 일일 뿐이니 주께 철저히 영광 돌리는 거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주님의 일에 충성하는 일꾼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을 막는 자가 되지 않게 하소서. 방해하는 자 되지 않게 하소서.